두부 백내장 검사하러 가는 거예요.
망막에 빛을 비춰가지고 반사가 되는 거를 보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만약에 백내장이 있으면 여기 지저분한 것들이 걸리게 돼요.
아, 네.
까맣게 보이는 점이나 혼탁한 부분들이 있거나 아주 백내장이 진하게 많이 진행이 되면 아예 하얗게 빛이 하나도 투과가 안 되는데 아기는 결론적으로 백내장이 없으세요.
네. 네. 어, 네.
백내장이 하나도 없고 빛이 잘 투과가 되고 있는 상황이세요.
네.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으세요.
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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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수포 같은 게 이게 오른쪽 눈이고 이게 왼쪽 눈인데 여기 뽀글 뽀글 뽀글하고 뽀글 여기 되게 큰 데도 하나 있고, 얘는 지금 소포성 결막염 혹은 낭 증상은 눈물이 좀 많아지고 하얀색 붓고 많아지고 이렇게 비비고 하는 증상들 많아지는 게 얘 때문에 생기는 건데, 이거의 가장 흔한 원인은 알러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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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아,
그래서 애기 맛있는 거 많이 먹나요?
알러지. 아, 맛있는 거요? 근데 요즘 간식 되게 많이 줄이긴 했는데.
네. 네. 맛있는 거 먹었을 때 눈물이 많아지고 눈곱이 끼고 이런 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얘는 좀 심한 편이긴 해요.
네. 그럼 선생님 혹시 알러지 검사를 하는 게 좋겠네요.
알러지가 사실 크게 두 가지예요.
네.
먹는 것 때문에 생기는 식이성 알러지, 하나는 환경 때문에 생기는 흡인성 알러지라서 얘가 어떤 간식을 먹고 새로운 사료를 바꾸고 난 다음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든지, 안 그러면 이제 산책을 다녀온다든지, 안 그러면 애견 카페를 갔다 온다든지, 안 그러면 좀 지저분한 침대 밑에를 들어갔다 온 다음에 그런다든지, 이런 상황을 조금 보시고 나서 알러지 검사를 하는 게 더 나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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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네.
왜냐하면 항목이 많을수록 이제 비용도 많이 들고 찾기가 조금 어려워요.
네. 네.
이제 두부 거를 보여드리려면 나이가 있는 거를 감안해서 보시더라도 그렇게 나쁘지 않으세요.
네. 아, 그래요? 괜찮아요.
하얗게 보이는 이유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생긴, 이건 핵경화 때문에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건데
네. 이거는 계속해서 조금씩 하얘지겠네요.
조금 더 하얘질 수는 있어요, 지금.
아, 그럼 백내장이지 않은 경우 빼고는 그렇게 막 하얗게 막 보이거나 이런 거는.
네, 그렇진 않으세요. 그래서 이제 밖에 보시면 이렇게 눈이 하얗게 되는 그런 정도까지 진행되진 않으세요.
네. 아, 다행이다.
그래서 밤에 보셨을 때 그때는 이제 동공이 좀 열리니까 수정체가 조금 더 잘 보이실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네.
그때는 조금 더 뿌옇게 보이는 느낌이 있으시고, 한낮에는 이제 빛이 없으니까 동공이 줄어드니까 그런 느낌까지는 안 받으셨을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두 분은 이제 표면 소포성 결막은 빼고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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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거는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안약을 계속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제 처음에 안약을 지금은 하루에 3번씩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2주 정도 있다 오셨을 때 괜찮아지는 걸 보면은 약을 점점 감량해 나갈 거예요.
안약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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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두부 아예 안 하니까 좋아요? 응?